안녕하십니까. MBC 경남 좋은아침 출발합니다. 저는 백근권입니다. 진주시 의회가 외유성 논란에도 불구하고 다음 달 이탈리아 해외 연수를 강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달 14일 출발해서 6박 8일 일정으로 밀라노와 피렌체 또 로마의 주요 도시를 방문할 계획인데요. 이번 연수 목적은 실크 산업 발전에 접목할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하지만 출발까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주요 견학 장소도 모르고요. 누구를 만날지도 확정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지난달 10일 국외 출장 심사에서 일정표조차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주시 의회 이번 해외 연수 비용은요, 1억 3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1억 3천만 원. 우리의 피 같은 세금이죠. 과연 내실 있는 연수가 될 수 있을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화요일 좋은 아침에서 준비한 소식입니다. 거창군에서 인구 증가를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펼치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들어보고요. 법대로 합시다에선 신현목 변호사와 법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시 31분 35초 지나고 있습니다. 경남의 교통 상황 짚어보죠. 남선희 리포터.
네, 앞서가는 대학 봉사하는 대학 창원 문성대학교 협찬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창원 시내도로 315대로 소개광장에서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 방향 한국전력공사 지점 갓길에 승용차 관련 사고 소식이 8시 한 24분경 들어왔는데요. 이 구간 지나시는 분들 현재 사고 처리 중이니까요. 참고해서 지나시기 바랍니다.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에서 구암고등학교 방향 좌회전 신호 3번 정도 받아야겠고요. 의창대로는 도계광장에서 중동 사거리 방향 서행되고 있습니다. 의창 사거리에서 창원 여자중학교 방향으로도 좌회전 신호 3번 받아야겠습니다. 소개광장에서 창원 육교 방향 신호 두세 번 정도 예상하셔야겠고요. 3호 광장에서 안민터널로 이동하는 차들 꾸준히 늘면서 터널에서 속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행 운행하고 있고 충장로 태백 사거리에서 중앙 삼거리 방향도 서행되고 있습니다. 진주 대신로 선학 사거리에서 진주 중앙고등학교 방향으로도 좌회전 신호 2번입니다. 앞서가는 대학 봉사하는 대학 창원 문성대학교 협찬 57분 교통정보입니다.
네, 남선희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3103번님께서 명곡 로타리에서 파티마 병원 4차로 덤프트럭과 승용차 접촉사고가 있었는지 정차하고 있습니다라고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예, 부디 어디에 계시든 안전하게 운전하시길 바라겠고요. MBC 경남 라디오 유튜브 공식 채널인 엠박스 오늘도 열어놨습니다. 엠박스를 통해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엠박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진주에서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테마공원에서 힐링하고 복합 문화를 즐기며 박물관에서 배우는 일상. 이곳은 예정된 백년문화공원으로 센트럴파크 라이프를 선사하는 백년문화공원 극동 스타클래스입니다. 11월 오픈 예정 055-759-4422 극동건설.
105만 제곱미터 공원과 단지 앞 초등학교로, 약 4,000세대 신주거타운으로, 중도금 무이자, 전매 무제한, 합리적인 분양가로, 길 하나로 만나는 프리미엄의 차이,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 견본주택 개관 중.
생활은 더 높게, 가치는 더 크게, 부담은 더 낮게. 1661-3006 IS동서.
잘 만든 우리나라 녹차 마셔봤나? 우리 하동에 차 만드는 곳이 100곳이 넘습니다. 1000년 동안 차를 이어온 하동 세계차 엑스포에서 차 한잔 하입시다.
2023 하동 세계차 엑스포.
전국 유일 승강기 전문가 양성 특성화고가 어딘지 알아?
승강기 산업의 핵심 인력을 키우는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 한국승강기대학, 거창 승강기 밸리가 함께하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가 핫한 이유가 있었구나. 최신 기숙사까지 있으니 <laughs> 걱정 끝!
비대면 생활 방식이 확산되면서 많은 청년들이 사회관계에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끝났지만 아직 세상과 거리를 느끼는 청년들. 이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 주세요.
잘 지내지? 그냥 못 본지 오래돼서.
마음을 여는 열쇠는 우리의 작은 관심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 경남의 주요 뉴스입니다. 도내 야생조류에서 잇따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검출됐습니다. 김해 사촌천과 창원 봉곡저수지, 창녕 우포늪에 이어서 김해 해반천에서도 고병원성 인플루엔자가 검출됐는데요. 경상남도는 항원 검출 지역 반경 500m 내 사람과 차량 출입을 금지하고 발생 위험이 높은 지역에 대해선 특별 관리 방안을 수립하는 등 방역 관리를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창녕군 따오기 보건센터도 AI 방역 단계를 심각으로 격상하고 비상관리에 들어갔습니다.
박완수 도지사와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은 어제 공공청소년 수련시설 확대, 방과 후 아카데미 활성화, 청소년 지원사업 전문 인력 확대 등을 내용으로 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김 장관은 이에 앞서 박종훈 경남교육감도 만나 학업 중단 학생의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로의 연계와 청소년들의 인터넷 스마트폰 의존, 정서 행동 문제 치유 지원 등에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어제 경남교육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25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이들은 학교 비정규직에 대한 주먹구구식 임금 지급을 중단하고 합리적인 임금 체계를 마련하며 정규직과의 차별을 즉각 중단하라고 주장했고, 정부와 지자체, 교육감이 합리적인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내년 새로운 학기에도 파업을 이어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전국교육공무직본부와 전국여성노조 등으로 구성된 전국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오는 25일 전국 15,000여 개 학교 조합원들이 참여하는 총파업 대회를 열 예정입니다. 산청엑스포 조직위원회가 엑스포의 성공 개최를 위한 한국한의약진흥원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을 통해서 두 기관은 국내외 한의학 관련 기관의 엑스포 참여 홍보와 연계 행사 개최 등에 대해서 협력하기로 했는데요. 한국한의약진흥원은 한의학의 과학 표준화를 위한 연구 개발과 국내 한의학 산업을 육성하는 기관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지방 소멸과 인구 감소, 경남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지자체가 공동으로 겪고 있는 문제인데요. 최근 거창군에서는 인구를 늘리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거창군청 인구교육과 임승준 주무관 연결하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인구 문제 관련해서는 주로 학계나 정치권의 의견을 들어봤었는데 직격탄을 맞고 있는 군 단위에서는 어떤 정책을 펼치고 있는지 궁금한데 우선 거창군 인구가 현재 얼마나 됩니까?
2022년 10월 30일 기준으로 6만 475명으로요. 도내 10개 군부 중 함안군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상황입니다.
예, 6만 475명, 그러니까 6만 명을 턱걸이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계속 떨어지는 추세입니까? 추세가 어떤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민선 7기 시작 연도인 2018년을 기준점으로 봤을 경우에는 거창군은 1.9천 명 감소한 반면 도내 군부 인구수 1위인 함안군은 5.4천 명, 3위인 창녕군은 4.7천 명 감소하였습니다.
전년도 2021년 연말 기준으로는 거창군이 0.9%, 함안군은 1.4%, 창녕군은 2.3% 감소하여 도내 인구 분포 주요 분포 중 인구 감소 최소폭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떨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른 지자체와 비교했을 때 비교적 선방하고 있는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 그 얼마 전에 거창군과 거창경찰서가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협약을 맺었다라는 기사를 봐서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릴레이 협약을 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한번 설명해 주시죠.
릴레이 협약은 인구 위기 대응과 주민 인식 확산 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예.
사실 먼저 릴레이 협약을 시작하기 전까지 군에서는 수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민선 7기 출범과 동시에 인구 증가 전담부서인 인구교육과를 신설한 것을 시작으로 21년에는 인구 유입과 안정적 청년 정착을 위해서 청년 정책 담당을 신설하였습니다. 또한 21년에는 인구 증가 실무 추진단을 운영하는 등 인구 문제에 보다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그 결과 22년 7월 사단법인 청년과 미래에서 청년 친화 헌정 대상 정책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정책적 노력으로는 22년 4월부터 결혼 축하금을 가구당 600만 원씩 지원하고 있고 23년에는 출산 축하금을 증액해서 지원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결혼하면은 가구당 600만 원을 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게 솔깃한데 뭐 이런 정책들이 좀 실적이 나왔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인구 정책의 직접적 영향으로 통계에서 보이는 수치가 개선되는 등의 효과가 나타나기에는 시간과 범위의 제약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사회적 감소에 민첩하게 대응해서 저희는 6만 인구를 지키자는 비상한 각오를 관내 기관 단체에 공유하고 민선 8기 시작과 동시에 인구 늘리기 민간 공동대응 릴레이 협약을 그래서 집중적으로 좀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창군 차원에서 결혼 축하금 600만 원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펼치고는 있지만 더 큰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민관이 공동으로 대응하는 게 필요해서 릴레이 협약을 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보니까 이번이 6번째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어떤 기관이나 단체들이 이 협약에 참가를 했습니까?
지난 8월 31일 거창군 이장 자율협의회와의 협약을 시작으로 거창군 청년 네트워크, 거창군 새마을회, 바르게 살기 거창군 협의회, 거창 소방서와 협약을 진행했습니다.
그 8월 31일부터면은 석 달이 채 되지 않은 건데 이게 좀 이르긴 한데 뭐 성과는 좀 있었습니까?
중점적으로는 거창군 이장 자율협의회에서는 이번 11월 17일 기준 285명의 전 실적을 달성했는데요.
예. 예.
조금씩 6만 인구 마지노선을 반드시 지키자는 움직임이 계속 확산되고 있는 움직임을 느낄 수 있고요.
예.
앞으로도 각 기관 단체별 특성에 맞는 인구 늘리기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며 관내 거주 미전입자 주소갖기 운동 등 인구 문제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고 함께 대응해 나가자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빠르게 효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근본적으로는 먹고 살기 좋은 터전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그러기 위해서는 일자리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이 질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거창군만의 방안들이 좀 있을까요?
양질의 일자리 확보는 사실 뭐 교통, 일자리, 인구 증가 이렇게 선순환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죠. 예.
거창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는 승강기 산업이 서북부 경남의 앵커 산업임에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승강기 완제품 및 부품 제조 강소기업을 37개사를 유치하였고 국내 유일한 승강기 안전인증기관인 승강기 안전기술원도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승강기 테스트 타워는 102m 높이로 1개소가 있고 2타워의 경우 125m 높이로 현재 건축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승강기 산업을 더욱 발전시켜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관련 인구도 늘리겠다는 구상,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거창 승강기 밸리는 세계적 수준의 승강기 산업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세계적인 승강기 도시의 성장과 도약을 위해서는 승강기 산업 관련 대기업과 협력사 유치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거창군은 도내 나아가 국내에서 명실상부한 승강기 산업의 메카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예.
양질의 일자리 또한 확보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뭐 승강기 산업은 거창군의 핵심 축이라고 볼 수 있고 뭐 농업이라든지 다른 제조업도 골고루 발전시키는 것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질문을 마무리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저출생 대책을 마무리 질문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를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은데 거창군은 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저출산에 대해서 좀 확장적, 직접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출산 축하금을 증액을 검토하고 있고요.
예.
사실 그럼에도 출산 양육 과정에 더 많은 관련 정책이 필요한가를 물음을 던진다면 직접적인 지원이 더 필요하다고 답하고 싶습니다.
직접적인 지원이 더 필요하다.
예, 저출산 정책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라는 의문은 더 이상 뒤로 하고 다시 시작해야 된다 생각하는데요.
예.
저출산에 대한 대책은 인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본질적이고 기본적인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희 군에서는 당장 대응 가능한 문제부터 먼저 접근해서 해결하고 점차적으로 장기 대책을 마련해 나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출산율 제고에 초기 방점을 두고 임신, 출산, 육아하기 좋은 환경 조성에 인구 정책 방향성을 맞춰갈 계획입니다.
예. 거창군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군민이 행복한 거창이란 글귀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결국 군민이 행복하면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행복한 거창을 위해서 일선에서 최선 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거창군청 인구교육과 임승준 주무관과 함께했습니다. 법대로 합시다 시간입니다. 법대로 하자 참 무섭고 때론 냉정한 말인데요. 이 어렵고 딱딱한 법을 쉽고 친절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침 커피처럼 따뜻한 남자 신현목 변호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좀 당황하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오늘 보니까 아침 커피처럼 좀 따뜻한 소식을 들고 오셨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지난번에도 좀 좋은 판결을 이렇게 지켜보셨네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지난번에는 아름다운 문장으로 회자되는 판결을 살펴봤습니다.
예.
주변에서 판결에는 딱딱한 글만 있는 줄 알았는데 놀랍고 따뜻한 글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때 시간이 부족해서 미처 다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요.
예.
오늘 좋은 아침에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법하면은 굉장히 엄격하고, 예, 무섭고 딱딱하고 감정이 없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름다운 문장이 돋보이는 판결이 있다. 이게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먼저 우리 지금 만나라는 노래도 있듯이 네네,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만나. 예.
때문에 이 권리가 어디서 왔는지 평소에 생각해 본 적은 없을 텐데요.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판결이 있습니다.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권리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아, 물어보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아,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생각해볼 필요조차 없지 않나 싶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가지 않는 한 모두에게 주어진 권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네, 감옥에서 생긴 사건입니다.
아하.
1991년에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의 피고인이 교도소에 수용돼 있는 사람을 접견하겠다는 신청을 했는데 교도소장이 필요한 용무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접견 신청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거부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이 제기되었고 하급심은 원고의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대법원에 상고가 된 사건입니다.
일단 대법원 간 건데 대법원에서는 어떤 판결한 거예요?
대법원은 구금시설의 질서를 해칠 현저한 위험 등이 없는 이상 구속된 사람이 교도소 또는 구치소에서 다른 사람과 접견할 수 있는 권리가 인정된다고 판시해서 원심 판결을 파기했습니다.
대법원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자유는 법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헌법 제10조가 보장하고 있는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에 포함되는 헌법상의 기본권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예.
판단의 첫머리에서 바로 원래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이 가지는 가장 기본적인 자유 중에 하나라고 판시한 것이 멋집니다.
아, 그러니까 주로 법 보면 쉬운 말인데 일부러 어렵게 빌빌 꼬아놓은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예.
예.
법률 용어 자체가 일단은 조금 어색하거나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예. 과거 일본에서 오기도 했고, 예, 너무나 어려운 한자 표현도 많아서 좀 그러긴 한데 이거 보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가지는 가장 큰 기본적인 자유 중 하나다.
네네.
이게 뭔가 간결하면서 확 와닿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당연한 기본권이기 때문에 많은 말을 덧붙이지 않았고 그래서 오히려 더 명쾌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 판결도 한번 볼까요?
저번 방송에서 어린아이들에 대한 따뜻한 판결은 없는지를 궁금해하셨던 분이 계셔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매우 비극적인 사안에 대한 판결입니다.
비극이라니까 이제 벌써부터 마음이 좀 무거운데, 예, 한번 볼까요?
예. 자폐성 발달 장애인인 어린 딸이 있던 어머니가 경제적 어려움과 생활고에 시달렸고 딸에게 약을 먹이고 같이 죽으려고 하였다가 딸은 사망하고 어머니는 깨어나 어머니가 살인죄로 기소된 사안입니다.
아이고. 예, 이게 정말 그러니까 저 어머니 상황이 아닌 이상 누가 감히 막 뭐라고 하기에 참 어렵지 않나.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상황인데 이게 어떤 판결이 나왔습니까?
법원은 일반적인 판결문의 형식을 갖추고 피고인에게 징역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징역형, 예.
그러면서도 말미에 상당한 내용을 덧붙였는데요. 동반자살이라는 명목으로 자행되는 범행을 꼼꼼히 기록하고 들여다봄으로써 이와 같은 참담한 범죄로 목숨을 잃는 아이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라고 하면서 양형의 이유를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얼마 되지 않은 판결이네요.
네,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은 판결입니다.
예. 예, 한번 설명해 주시죠.
법원은 범행 전후, 피해자, 피고인의 가족 사항, 경제 상태, 세부적인 정황, 살해 후 자살의 원인과 대책 등을 상세히 언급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아동은 특별히 보호되어야 한다고 하면서 판결문을 통해 이 사건에 대한 재판부의 생각을 상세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이게 판결문인데요. 아이의 죽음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그저 피눈물 흘리고 울음 삼키며 슬퍼하는 일만은 아니라고 믿는다. 아동 보호를 위한 제도와 사회적 안전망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정비해야 한다. 사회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이런 조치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기 어렵다 하더라도 최소한 가난과 장애와 타인의 불행을 조소하거나 절망 위에 또 절망을 한짐 부리는 짓만은 그만둬야 한다.
아이들에게 출생의 자유가 없다고 죽음마저 그러하다 말할 수 없다. 설령 가난과 장애 때문에 행복이 담보되지 않은 삶이라도, 불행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인생이더라도 이들의 미래와 생명은 그 누구도 좌우할 수 없다. 인간애로 서로 깍지 낀 두 손만이 최후이자 최선의 안전망이다. 우리가 안전망이다.
네, 한번 읽어봐도 좋을 판결입니다.
예, 이게 읽으면 좀 뭉클한 감정이 듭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이 판시된 양형의 이후에는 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참 이 판사분이 어떤 분일까라는 궁금증이 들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뭔가 좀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네. 최근에 방송에도 아마 출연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이게 뭐 울림을 주는 판결, 그 원조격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판결입니까?
이제 50년이 다 되어가는 1977년 대법원 판결입니다. 당시 민문기 대법관은 소액 사건의 상고 범위를 다투는 사건에서 다수 의견이 대법원 판례를 문자에만 얽매여 모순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하면서 홀로 15대 1의 소수 의견을 내었었는데요.
15대 1의 소수 의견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 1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 말미에 한 마리의 제비로서는 능히 당장의 봄을 이룩할 수 없지만 그가 전한 젊은 봄은 오고야 마는 법. 소수 의견을 감히 지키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라는 이유를 덧붙였습니다. 당시에 서슬퍼런 시대 상황까지 더하여 오래도록 회자되는 판결이 되고 있습니다.
예. 참 이런 법조인들 중에서도 본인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권력이라든지 힘에 굴복하지 않는, 예, 본인의 정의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네.
자, 그동안 회자되는 판결을 한번 살펴봤는데 변호사님 소감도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판결문은 첨예한 갈등을 정리하는 공적 문서입니다. 판결은 문학이 아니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무뚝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방식도 정해져 있고요. 이른바 아름다운 판결이라는 것도 과연 법학의 관점에서 어디까지가 적정한지는 깊이 고민할 문제이기도 합니다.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밤과 휴일에 불이 켜져 있는 법원을 보면 밤과 휴일까지도 쏟아부어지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를 고민해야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판결이 또 어찌 보면 인간다운 판결이 회자되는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흔히들 판결은 복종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승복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하.
판결은 분쟁을 마무리 짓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질서를 형성하는 역할까지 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판결은 이해되고 받아들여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른바 아름다운 판결은 그 판결의 당부를 떠나서 재판부의 고뇌를 판결문을 통해서 볼 수 있고 판결이 있게 된 이유를 따뜻하거나 혹은 명쾌하게 밝혀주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참 뭔가 새로운 것을 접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아침 커피처럼 따뜻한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신현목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 자, MBC 경남 좋은아침 벌써 준비한 소식 여기에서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요. 유튜브 엠박스를 통해서 김영민님, 제이준님 함께 하셨습니다. 예, 여러분들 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지금 만나.
끝곡은요, 우리 지금 만나 준비했습니다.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MBC 경남 좋은아침 여기에서 줄이겠습니다.
당장 만나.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너의 표정을 나는 몰라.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말문이 막혔을 땐 네가 웃는지 우는지 나는 몰라. 예, 예, 예.
들어봐. 그러니까 어제 너랑 헤어지고 새벽에 친구 잠깐 만나서 당구치고 술 한잔 걸치고 바로 집으로 와서 잤어. 배터리가 없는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네 친구가 클럽에서 본 사람은 내가 아니야. 만약 그 사람이 나라면 난 네 남친도 아니야. 자꾸 말 걸어. 엄마를 어떻게 걸어. 말 막 하지 말어. 일단 만나서 얘기해. 집에서 딱 대기해. 당장 데리러 갈게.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말문이 막혔을 때 네가 웃는지 우는지 나는 몰라.
모든 게 들통났네. 모든 게 들통났어. 일단은 만나야지. 만나서 빌어야지. 지금은 너무나 불리해. 오늘은 하늘이 왜 이리 슬프게 보일까. 야야야야야야야야.
배터리는 다 떨어져 가는데 너도 나도 아무런 말이 없는데.